들은 이번 회의에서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을 강하게 규탄하고 중국을 러시아의 중요한 조력자라고 규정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은 나토가 허위 정보를 유포하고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고 러시아는 냉전시대로 돌아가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베를린에서 조빈나의 보도입니다. 나토 정상회의가 공동성명에서 중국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전쟁을 돕는 결정적 조력자로 규정하자 중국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중국은 미국이 날조한 허위 정보를 유포해 중국과 유럽의 협력을 파괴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유럽연합 주재 중국 대표단은 중국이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 살상 무기를 제공하지 않았고 이중용도 품목도 엄격히 통제해왔다며 중국과 러시아의 무역 교류는 외부의 방해를 받아선 안 된다고 반발했습니다. 러시아는 나토가 냉전시대에 만들어진 대결 동맹이라는 본질을 분명히 확인했다고 비난했습니다. 특히 독일에 미국의 장거리 미사일을 배치하는 것이 안보에 대한 심각한 위협이라며 군사적 대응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나토 정상회의 기간 동안 미국은 2026년까지 독일의 토마호크 등 장거리 미사일을 배치할 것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앞서 러시아 대통령은 미국이 중단거리 미사일을 유럽과 아시아에 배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러시아도 이에 대응하기 위해 핵탄두 탑재가 가능한 중단거리 미사일의 생산을 재개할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